진천의 한 어린이집에서 원생과 교사 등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확진 교사들이 다른 어린이집 교사와 식사를 했던 것도 확인돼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 충북은 예년보다 10도가량 높은 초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. 충주의 한 농가는 도내 첫 모내기를 했습니다. 노후 김치냉장고로 인한 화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. 충청북도는 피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노후 김치냉장고 찾기 운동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청주의 도서관이 진화하고 있습니다. 조용히 책 읽던 장소에서 벗어나 주민들에게 활짝 열린 복합 문화 거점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.
입학이 곧 취업이다. 취업이 강한 대학. 더 나은 나를 위해. 충북보건과학대학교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8시 뉴스 시작합니다. 오늘 충북에서는 코로나19 확진자가 13명 추가됐습니다. 특히 진천의 한 어린이집에서는 어제 직원 1명이 확진된 데 이어 오늘 직원과 원생 등 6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최근 충북 지역 감염 확산의 상당 부분이 교육시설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. 안정원 기자입니다.
진천 혁신도시 내 한 가정어린이집에서 일하는 30대 직원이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